어두운 것도 아니고 까만 것도 아니고 씨, 뭐 어중간해서 눈이 존나 아파.
맞아, 언니 진짜 아파.
비 오기 전 날씨 아니야? 비 오기 전.
갬성 느낄 수 있는 날씨.
갬성.
<laughs>
얼어 죽을 갬성이요. 씨.
갬성?
왜그래 나한테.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얼어 죽을 갬성이요.
됐어.
미안해.
우리야, 이렇게 추운 날에 그 감성 찾으면 안 되지. <laughs> 진짜.
너만 조용히 하면 돼, 정단즈!
미안.
정강지?
<laughs>
저희 그래서 배그 하나요?
고민 좀.
진짜로?
뭐 하나요?
진심인 건 아니죠, 솔직히 배그는.
그지. 근데 배그하면 진짜 강지 알아놓을 수도 있어.
롤을 해도 알아놓을걸?
되게 오랜만이네.
롤이 차라리 낫지 않나?
와, 나 정글 연습 중. <laughs> 지금 양파깡 정글 실력 브론즈.
나는 원딜만 해, 요즘.
나 롤 요즘에 몇 달 동안 한 적 한 번도 없어.
나 롤 접었잖아.
<laughs> 언니 그러면 어제 롤하지 않았냐고.
<laughs>
<laughs>
나 롤 아이디 삭제했어.
아, 진짜로?
아, 진짜?
어쩐지 알 수 없음으로 뜨더라, 언니 아이디.
어.
아, 친구 삭제가 아니라 삭제했던 거구나.
응. 삭제했어.
<laughs> 아하, let's go.
어, 그렇구나. 켠왕은 아니지, 우리?
후라타이 후라이야 도키오. 나 화장실 좀.
응. 얘들아, 근데 너네 진짜 잘해?
언니, 나 진짜 파밍 우리 중에 제일 늦을 자신 있어.
응.
와우.
감도 안 잡았다잉.
괜찮아. 근데 사실 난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돼.
그래. 제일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 묻혀서 잘 안 보이지 않을까?
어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아, 그러니까 내가 총알바지가 되라.
<laughs>
언니들, 그거
아니지, 아니지.
일단 나는 아닐 것
맞아?
아니지, 아니지.
같아요. 일단 나는 아니.
총알바지? 너 지금 강전이를 총알바지라고 총알이라고 생각하는 거니? 지금?
아니지, 당연히 아니지.
<laughs> 박강아, 이거 안 되겠어.
아, 당연히 아니지.
이거 96년생들 잡들이 한번 가야겠어, 단지.
깡이가 뭐.
어때?
<laughs>
이거 용서 못하는데 진짜.
이거 96년생들 이거 좀 아니야.
건방지네.
이거 아니야.
아니, 아닙니다.
아, 나 때 진짜 상상도 못했어 진짜로.
아, 나 때도야.
아, 아, 언니들 왜 이러세요?
<laughs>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깡이 설마 업데이트? 킹데이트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화장실 갔다.
아, 맞다.
화장실 갔다.
아, 맞다, 맞다. 너 그것도 모르고 있었어?
야, 너도 몰랐잖아.
<laughs> 너 그것도 모르고 있었냐고, 정단즈.
아니, 너도 몰랐잖아.
이거 안 되겠다.
오, 야, 진짜 너도 몰랐었는 거.
이거 정단즈 잡들이 한번 <laughs> 가야겠다.
<laughs>
음.
아, 강진이 좀.
왜 이렇게 기운이 없냐고. 몰라, 기운이 없어 나. 힘이 쫙 빠졌어. 아이씨. 기빨렸다. 이년들이라고 할 뻔했네.
<laughs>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,
얘네 때문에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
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, 가보자.
이럴 땐 또 기를 충전시켜줘야 되거든요.
아, 우리가 또 기운 나게 해줘야겠네.
마띠, 마띠.
아, 얘네 다 하이 텐션이라 기 다 빨렸어.
<laughs>
얘들아, 로우로 가보자.
좋아, 좋아. 가보자, 가보자.
로우로 가보자.
가보자. 아, 로로 가보자.
오케이, 로로.
로로 가보자.
개년.
으든 놈이야,
Shut up, hey, shut up.
으드놈, 으드놈.
죄송한데 결희님 조용히 해달라고 저 옆 테이블에서 말씀이 와가지고.
네? 그 저였어요?
네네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로우로 가보자.
그리고
베릴 나오면 말해줘.
나 베릴.
예예.
그러니까 너 쓰는 거 말고 나오면.
나 베릴 안 써, 언니 가져가. 나 이거 못 써.
어마, 여기서 싸움이 일어나고 있어요.
언니, 그 로우 맞지?
<laughs>
어, 짜증나, 씨발.
로우 맞지?
결이는 무서워요.
어, 짜증나.
결이는 무서워요.
어디야? 어디로 가?
아, 진짜 씨.
<laughs>
3인칭 하지 마라, 진짜.
결이는 죽기 싫은데.
아, 저희 죄송한데 민결희님 그런 멘트 좋지 않아요?
에? 알겠습니다.
아, 예.
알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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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 또
아, 단주야, 뭐해?
오늘 내가 정리했어. 내가 정리했어.
셀럽 정 강지 씨와 함께하니까 기분이가 너무 좋네요.
<laughs> 네, 그 기분 망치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예.
베릴 들어갑니다.
그 결희님 혼자 그렇게 있으면 못 살려줘요. 아시죠?
필요 없습니다. 필요 없습니다. 괜찮습니다.
저도 결희님 필요 없는데.
괜찮습니다. 앞으로 한 명 있는 것 같은데?
아직 오래리 많다. 우리
응.
오케이.
싸우면, 여기서 싸우면 양각이야.
오케이.
가만히 있어.
열심히 싸운다. 열심히 싸운다. 열심히 싸운다. 열심히 싸운다.
어, 뭐야?
뭐야?
나 보면 이제 그냥 튀어서 죽었는데.
나.
<laughs> 너 온다, 온다.
아니, 뭐 하는 거야?
결이야, 뭐해?
뭐 하는 거야?
아.
장전하고 있냐고 왜?
아, 킬?
여기서 여기서.
앞에 있다. 야, 여기 있어, 여기. <laughs> 나 있는데, 나 있는 돌 뒤에. 뭐야, 한 명 기절했다. 내 수류탄에. 여기 앞에.
아, 뭐야?
나이스. 아니구나.
아, 잠깐만. 아이, 씨발, 야, 뭐해? 아니, 내.
아니, 무슨 일이야?
아니, 내.
아, 까비. 가보자, 가보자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돌리자.
오케이, 왜?
와.
어?
너무 많아.
<laughs> 돌리자, 돌리자잉.
오, 뭐야, 이거?
어, 야, 차 소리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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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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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쏴야 돼, 쏴야 돼.
따다당, 따다다당, 따다당, 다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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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당.
저거 터뜨려야 돼.
안 돼! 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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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졌다.
터졌다.
오.
가자, 가자, 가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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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이렇게 요란하게 다 쌌는데 안 올까, 근데? <laughs> 좀 무섭다잉.
야, 이런 조그만 데서 상갑 와, 씨.
딴따리따리땅.
왜?
뭐 나왔어?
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 저거 뭐 움쩍움쩍 뭐야?
그니까.
너무 달아? <laughs> 먹을 게 없는데?
와, 치고 있습니다.
야, 구상 먹을 사람. 3개.
나.
나 하나 있어.
날씨가 어두워집니다.
저 뒤에, 뒤에.
아, 여기 다 찾았다. 이거 어떻게 나누지? 에.
너 다 먹어.
컨트롤인가?
치크 패드 필요 없지, 일단.
니 거 아니라고 막 주지 마. 단지 필요하대잖아, 결이야.
나는 하나도 없었어. 나는 하나도 없었다고.
<laughs> 다 먹어, 너 다 먹어.
<laughs> 어떻게 그렇게 매정한 말을 할 수 있어.
그럼 너가 알려줬던가.
<laughs> 안 물어봤는데 어떡하나요?
알려줬는데 니가 못 들은 거.
<laughs>
아, 근데 맵 존나 깜깜해.
또 어디냐? 배그에도 밤낮이 있었어?
이건 씨발 뭐 어두운 것도 아니고 까만 것도 아니고 씨 뭐 어중간해서 눈이 존나 아파.
맞아, 너 진짜 아파.
비 오기 전 날씨 아니야? 비 오기 전.
갬성 느낄 수 있는 날씨.
갬성.
<laughs>
얼어 죽을 갬성이요. 씨.
갬성.
왜그래 나한테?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얼어 죽을 갬성이요.
없어.
미안해.
우리야, 이렇게 추운 날에 그 감성 찾으면 안 되지. <laughs> 진짜.
너만 조용히 하면 돼, 정단즈!
미안해.
정강지?
<laughs>
정단즈. <laughs>
도리야, 그렇다고 해서 언니 얘기를 할 필요는 없었잖아.
정단즈 너만 조용히 하면 된다고!
<laughs> 그럴 필요는 없었잖아. 언니의 그런 마음을 나를 빗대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니?
너 좀 조용히 해. 저런 애가 더 나빠.
<laughs>
아하.
어디서 쏜 거야? 어디서? 어디?
아, 위였네.
위에서 내렸어, 위에.
위에서, 위에서, 위에서.
근데 방금 지나가는 거 오잖아.
잠깐만! 뒤에도 있다!
위에서 뛰어내렸어.
우후! 오, 오예. 바로 안정감 있게 안착했고요.
아이고, 들켰다.
잡아야 돼. 아, 씨발 뭐야. 나이스.
아, 언니 죽었구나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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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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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일단 사진 찍는다. 앞에서 사진 찍는다.
간다! 간다!
어. 다른 애들 쏴준다. 다른 애들 쏴준다. 이 정면만 보면 돼. 이제 안 맞아.
감자, 감자, 감자. 나이스!
기절인데, 얘?
아니야, 왼쪽으로 가야 돼.
왼쪽? 여기?
어. 뛰어, 뛰어, 뛰어.
잘하고 있어. 뛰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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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그 왼쪽 집으로 들어가.
왼쪽 집에 사람 있어.
여기? 안 돼!
아깝다.
아까비.
나이스, 나이스. 나쁘지 않았어.
잘했어. 근데 진짜 잘했다.
아.
나이스, 잘했다.
나이스.
나이스.
우리 잘했는데?
그니까.
맞아. 우리 잘하는데?
우리 은근 상위권 많이 했어.